아, 미안.
뭘로 맞을래요? 오 탄으로 맞을래요? 구 탄으로 맞을래요? 딱 말해요.
나 대용화 탄창 에스알밖에 안 먹었어.
탄 몇 갠데요?
아, 레드 도트 이런 것도 없어. 없어요.
내려봐요. 앉아봐요.
난 레드 팠는데.
아이, 감사합니다.
아씨, 나 어저 씨 선물 상자, 선물 상자.
엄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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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.
오는 게 있으면 가는 게 있어야죠. 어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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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총이야?
아이.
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.
오는 게 있으면
빵빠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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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빵, 죄송, 빵빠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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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빵빠레라고.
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. 일로 와. 어?
<laughs> 아, 미안.
뭘로 맞을래요? 오 탄으로 맞을래요? 구 탄으로 맞을래요? 딱 말해요. 멈추지 마요. 멈추면 저, 저 뚝배기 쏩니다, 진짜.
아, 아, 아.
저 주먹 날라가요. 저 얘기했어요. 일로 와요. 저 후라이팬이 탐나긴 하는데 후라이팬 떨고요, 그러면.
나, 나쁜 마음을 가지고 제가
배율 없지.
네.
아, 저 문,
그랬습니까?
문 열린 건 닫힌 건지 이거 모르겠네.
<laughs> 내가 그래도 총은 안 쏜다.
저렇게 하면
<laughs> 총은 안 쏜다.
아, 내가 설마 때렸겠어요, 진짜?
멈추지 마요. 전 얘기했어요.
내가
멈추지 마요. 난 분명 얘기했어.
털려있네.
멈추지 마요.
아, 개무서워.
근데 문 다 닫았네.
아따깝다.
아, 내가 후라이팬 발견하면 바로 줄게. 일바로 줄게, 일바로. 오케이, 가리.
내 궁둥이에 있어, 내 궁둥이에.
유가리. 아이가리. 야.
궁둥이.
저 분명히 말했습니다. 쓰지 마요. <laughs> 저도 안 씁니다. 후라이팬 들고 뒤돌아서 후렸다니까요?
아니, 진짜 옆으로, 옆으로, 옆으로 때렸다니까, 진짜로, 리얼.
어, 이래 가방이다.
아니, 김정은도 미사일 도발할 때 직접적으로 안 쏴요.
가자.
옆에 쏘지.
여기 레도 있어.
어?
어, 레도요? 아, 레도.
<laughs> 돌아, 돌아와. 돌아와.
그만해, 그만해, 그만해.
뭐야, 여기. 근데 문은 왜 다 닫혀있냐?
어!
어, 여기 안 털렸는데?
도망가.
애들이 그, 상자.
도망가, 도망가자. 이제, 이제 내가 도망가자. 이제 내가 도망가야지.
일로 와, 일로 와.
어. 도망가자. 야, 이거 타야 돼. 잠깐만, 저거 타야 돼.
거기서 뭐해?
<laughs> 잘한다.
야, 탕이야, 타! 탕이야, 타!
잘한다. 어?
탕이야, 타!
<laughs> 판단
안녕.
<laughs>
기회를 놓쳤어.
아, 나 내려줘, 나 내려줘. 같이 가.
아, 미친.
<laughs> 같이 가죠. 어?
어? <laughs>
개소리야.
와, 거의 뭐 양아치?
아, 조용해졌다. 됐다, 됐다.
조용해졌다.
<laughs>